자, 이번에는 후피향나무 이름도 생소하죠.
네.
후피향나무는 어떤 이름이 뭐 유래가 뭐죠?
다소 이색적인 이름인데 중국 이름을 그대로 가져온 것이래요. 수피가 두껍고 한약재로 쓰이는 후박피 향기가 나는 나무란 뜻으로 후박피 향이라 부르다가 후피 향나무가 되었다고 합니다.
수피를 한번 볼까요?
예.
수피, 좀 이게 그늘이 돼서 잘 안 보이는데, 하여튼 뭐, 예, 이런 식으로.
좀 두껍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후피 향나무는 제주도에 자생하는데요. 난대수종. 그리고 또 정원수로 많이 심는데요. 남부지방에서.
지금 여기도 보니까 정원수로 많이 심어놨다, 그죠?
그리고 또 잎자루가 붉고 또 열매도 특이하대요. 붉은 열매가.
잎자루가 약간 붉은색을 띠고 있죠.
네. 그리고 또 전정을 안 해도 이렇게 스스로 멋지게 수형을 잡아가면서 잘 큰다고 합니다.
정원수로는 아주 딱 좋은 나무죠.
일본에서 3대 정원수 중에 하나래요.
3대 정원수가 뭐죠?
일본에는 목서, 그 다음에 또 이제 감탕나무 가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후피향나무, 이렇게 3대 정원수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수형도 좋고, 보기가 좋으니까 이제 3대 정원수로.
또 한여름에 잎 겨드랑이 사이에서 아래로 드리워 피는 꽃은 처음에는 흰빛이다가 차츰 연한 노란색으로 변해가면서 꽃이 진다고 합니다.
꽃도 아름다운데, 저기 여기 옆에 보면 이제 그 열매가 있습니다. 열매가 지금 뭐 말라 이제 비틀어졌는데, 작년 열매인데, 예, 예.
작년 열매인데 이제 시커멓게 붉은색이 좀 시커멓게 변했네요.
여기 있죠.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많이 매달려, 예.
위에도 매달려 있고. 잡힙니까?
여기도 있고요. 예. 가까이 있는 건 여기 보면, 예, 지금은 다 말라가지고 <laughs> 이제 그냥 붙어 있는 건데, 예. 열매, 꽃도 예쁘고, 열매도 보면 좀 상당히 크고, 보면 예쁩니다.
차나무과에 속해서, 꽃도 예쁘고, 색깔도 향기도 나고, 또 이게 염료로도 또 쓰인대요. 수피가.
수피를 염료로 해서
수피고 열매로도 많이 쓰이고 해서 관상 가치가 높다고 합니다. 후피 향나무
후피향나무, 우리 육지 뭐 특히 이제 북부지방에 있는 데는 거의 사람들은 거의 볼 수 없는 그런 나무죠.
구경을, 저도 잘 못 봤습니다.
예.
후피 향나무.